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야무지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은 야무진이 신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 이어서 약 보합권에 있는 모습의 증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어제는 약 보합권에서도 파란불이었지만 오늘은 빨간불이죠. 이럴 때 우리 주주분들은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어야 했는데 수익 좀 챙기셨나요? 자, 보시는 것처럼 환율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저점을 다지고 상승 방향을 돌릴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게다가 떠나갔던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장 중반을 넘어선 이제 장 마감 1시간 전이죠. 수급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증시가 저점을 다져주고 방향을 돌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코스피 차트의 큰 그림을 그려봤었을 때 한 단계 레벨업이 된 상태에서 지금 이곳을 지지해주고 레벨업 상태를 유지시켜 줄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이전의 지수 자리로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돌입할 것인가 라고 지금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럼 이럴 때는 주가가 상방이든 하방이든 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증시를 바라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매월 1월에는 약간 상승장의 방향을 그려줬었거든요. 보시다시피 1월에는 항상 양봉이거나 고점 부근에서 상승이 나와주긴 했어요. 그렇다는 점을 생각했을 때 지금 다시 한번 돌려주면 레벨업 상태에서 큰 상승이 나와주겠다. 그런 시각을 가지고 증시를 바라보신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리듬을 잘 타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부분 꼭 주목해 주시고요. 자, 적어도 이럴 때는 종목과 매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7만 명과 함께하는 차트 마법사 주식영웅. 자, 여기 검색에 차트 마법사라고 치면은 이러한 이쁜 마크가 나타나요. 이 사이트에서 제가 종목 분석뿐만 아니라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보시다시피 3일 전이죠. 주말에 남겨드렸어요. 그러면서 중국발 코로나, 자, 경남제약, 화일약품, 국제약품, 영진약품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다 바로 어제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경남제약은 어제 바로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은 종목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판단 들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남겨드렸던, 자, 지금 가장 주목해야 할 만한 국제적 이슈가 있죠. CES 관련된 종목군 제가 남겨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레인보우틱스, 오픈베이스, 마인드랩, 솔트룩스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레인보우틱스 하루가 뒤에 상승을 보여줬지만 어떻게 됐죠? 레인보우틱스 보시다시피 자, 지금 25%를 넘어가고 있죠. 오늘 고가 28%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직 종목 선정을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종목에 좀 참고를 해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제가 지금 시기 항상 강조드리고 있지만 지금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지수에서 말씀드리고 있죠. 상방도 하방도 지금 다 갈 수 있는 방향이니 적어도 지금 이번 달에 방향이 결정될 거라 보여져요. 그럼 그때까지는 주가가 상하파동을 그릴 때 안정적으로 저점 매수해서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 전략을 가지고 증시를 바라봐야 되겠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누구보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이렇게 영상 남겨드리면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주식 재테크를 하신 많은 분들이 주가의 변동성에 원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셨다면 종목 선정 힘들지 않게 최소한 제가 남겨드렸던 종목으로 매매 전략만 여러분들이 잘 세우셨다면 다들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텐데요. 안타깝게도 확인을 못하신 건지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발만 동동거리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지난 10월부터 이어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원금 회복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으시면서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매매 방법 또한 교정을 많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할 급등이 곧바로 나올 20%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수익을 새해 첫날이죠. 어제에도 그 전일에도 이렇게 마지막 장에서도 그 전일에도 이렇게 매일매일 함께 수익을 나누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오늘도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정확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급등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옵티코어 종목을 알려드렸거든요. 뒤에 보시는 차트가 옵티코어 차트인데요. 신규 상장한 종목이 삼성전자의 유증 참여 이후로 오늘 강력한 수급이 들어올 것이라 판단하면서 이 종목을 장전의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전 고점에서 강한 수급과 함께 시작하는 것을 보고 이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강력한 수급과 함께 어떻게 상한가까지 도달했죠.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세력들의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해서 최고의 종목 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큰 수익 낼 수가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 수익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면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꾸준히 벌어가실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요즘 트렌드, 자, 요즘 같은 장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조정받고 이미 상승이 한번 나온 종목이 조정받고 다시 상승이 나온 직전의 매매 전략과 종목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적은 리스크로 강한 상승의 큰 수익 종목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매일 꾸준히 알려드리니까 안정적으로 매일 꾸준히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쉬운 단타로 매일 수익 내는 수익 공유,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매수 타점 공유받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아래 전화번호 010-2245-5727로 숫자 1이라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1이라고 남겨주셔도 그냥 무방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매번 감사하다고 뭐 원금 회복 됐습니다 막 이렇게 남겨주시는데 그런 말씀 하나하나 다 감사하다고 생각하지만요. 자, 이렇게 1만 보내주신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만은 간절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1만 보내주셔도 무방히 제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시나리오 공유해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다 보니까 이제 매일마다 제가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다 보니까 가끔 오류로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보시는 것처럼 8시 55분 이전에는 무조건 보내드리니까요. 혹시 보내주셨는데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침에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9시부터 3시 30분까지 장중에 실시간 단타 매매를 저희 라이브 카톡방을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수익 많이 내드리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시간 상관없이 제가 지속적으로 종목 알려드리면서 같이 함께 16% 이렇게 다 같이 함께 수익을 내고 있고요. 끊임없이 오전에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시간으로 단타 매매하는 저희 라이브 카톡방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010-2241-5727로 라이브라고 보내주시면 제 라이브 카톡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문자로 남겨드리니까 그대로 하셔서 저희 라이브 카톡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번 달은 시장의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저점이 지지가 됐다, 아예 지지가 깨졌다라고 말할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을 잡기 위한 매매 전략을 세워두면서 바라봐야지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지키실 수가 있고, 오늘 저처럼 제가 이렇게 2천만 원 가져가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전략 없이, 이러한 전략의 종목 없이 증시를 바라보신다면 사실 쉽지가 않은 장세인데요. 최소한 제가 이런 증시에 맞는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으로 큰 상승 나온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매매 전략과 종목 선정이라도 꼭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문자로 매일 추천주 공유해드리는 거, 라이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수익 함께 공유해드리는 거 일체 비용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꾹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해보시죠. 그럼 여러분들 매매에 많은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자, 제주은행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행 금일 마이너스 4% 정도 하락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의 하락은 어쩌면 당연한 거예요. 왜? 이전에 한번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강력하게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었죠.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제가 이거 다 잡아드렸다는 거. 그러면서 지금 하락이 났다. 이때 갭 구간이 엄청 컸어요. 그럼 나는 본격적으로 하락할 거야. 그러면서 이 고점 부분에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엄청 터졌죠. 그럼 여기 세력이 단타로 치고 나갔다라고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갭 하락으로 강력하게 하락이 나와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점이 깨지고 나야지 난다. 그러면 아, 이 종목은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계속 추세가 하락으로 그래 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러고 나서 갭 하락을 시켜놔더니 아래 꼬리를 한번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다시 한번 저점을 다져줘요. 그리고 상승을 걸어주면서 물량 테스트까지 하죠. 그럼 이 구간의 수익권은 여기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저점을 살짝 높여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매수의 종목을 바라보라는 게 아니라 제 제주은행 종목은 관심 종목을 계속 넣어두셔야 돼요. 왜 금리 인상 이슈가 됐었을 때 항상 지금 변동성을 되거든요. 제가 이전에 이때 제 12월 4주차 때 4주차에 관심 있게 보시라 바로 제가 올려드렸죠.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 내가 꼭 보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금리 인상 이슈가 나와줄 거다. 그래서 푸른저축은행 제주은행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 점은 금리 인상 이슈 나오면 변동성이 크다. 그럼 저점에서만 잡게 되면 어떻게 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을까? 여러분들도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강조해드리면서 제가 제주은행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알려드린 거잖아요, 제 영상에서. 근데 제가 금리 인상 이슈가 내년에 끝났나요? 저 올해 끝났나요? 많이 올렸으니까 내년에 내릴 거예요. 아니죠. 지금 금리 인상 이슈는 올해에도 지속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최대 금리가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라는 부분이 이슈지, 이제 내릴 거야 이야기는 아직 안 나와주고 있어요. 그럼 금리 인상 이슈가 나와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금리 관련된 종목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저점 자리, 자, 이 자리까지 좀 기다려 보는 거죠. 지금 당장 매수가 아니라 이 자리까지 내려와 주는 걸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곳에 계신 분들은 이 부분을 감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저점이 왔었을 때 안정적으로 추매 그리면, 자, 조금만 횡보를 그린다 해도 녹색선은 위로 올라와줘요. 그럼 최적의 사람들 말하는 224선 지지, 뭐 120선 지지, 240선 지지 바로 여기서 나와줍니다. 그럼 강한 반등이 싱거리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만약 이곳에 계신 분들이라면, 자, 추매 구간을 이쪽 아랫라인을 잡아서 평단을 이 박스권의 중심 이하로 낮추거나 적어도 박스권 상단 이하로 낮춰서 하지만 안정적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하실 거고요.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 무조건 더 큰 상승이 나와주긴 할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그 부분을 기대하면서 리스크를 감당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수익 챙기다 그래도 20%가 넘어갑니다. 자, 9,000원 미하인데 여기가 지금 12,000원 부분 보이시죠?
그럼 3,000원이에요. 3분의 1, 33%죠. 여기서도 엄청난 수익이에요. 그렇게 되면 근데 여기까지 더 올라가면 좀 50%, 60%, 70%인데 그 부분이 무조건 거길 하겠다고요. 자, 여러분들 종목이 50% 이상 넘어가는 종목들이 한 달에 얼마나 나올 거라 생각하시나요? 2,000개, 3,000개에 가까운 종목들 사이 중에서도 50% 이상 상승한 종목이 한 달에 100개 미만이에요. 100개 미만이, 그보다 훨씬 미만이에요. 3,000개의 10%는 300개죠. 1%는 30개, 31%도 안 나옵니다. 근데 그걸 기대하면서 이 종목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기대하시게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아랫부분 내려왔었을 때 아직 금리 인상 이슈는 내년에 지속이 될 거고, 그럼 이 이슈를 가지고 이전에 보여줬던 이 차트의 모습을 가지고 이곳에서 강력하게 추매하셔서 평단을 낮추고 상승 돌릴 때 이 종목 빠져나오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종목 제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무조건 여기 매수하라고 말씀 안 드렸으면 절대 아니에요. 저 빨간색 라인에서 매도해야 된다고 분명히 여러분들 강조해드렸어요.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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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상승 나오면 무조건 수익 챙겨와라. 그리고 이곳에서 쫓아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상한가 나온 이후에 제가 영상 남겨놨는데 이때 쫓아 들어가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고수의 영역이고 그런 거 잘 모르겠다, 호가점 분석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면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고. 결국 지금의 자리는 정말 맥점이 될 수 있는 거고, 이곳에 계셔야 할 분들은 본인 스스로가 감당해야 될 부분인 거고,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제 말을 꼭 참고해 주셔야 되겠죠. 항상 주가는 상하파동을 그린다는 점에서 상승할 때는 항상 이 종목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쉽게 매수 버튼 못 누르실걸요. 그리고 못한다, 난 잘 모르겠다 하면은 상승할 때 그 종목 관심 종목 넣어두고 이렇게 하락할 때 잡으려는 모습을 그려야 되고, 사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상승을 막 했어요. 엄청 상승을 막 했어요. 그럼 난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했을 때 잘 모르겠어요. 잘 이렇게 상승했어요. 근데 이 정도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저점, 여기 저점이죠. 여기 저점이죠. 여기 또 저점이죠. 여기 또 저점이죠. 여기 또 저점이죠. 여기 저점이죠. 그럼 저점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요. 그럼 난 여기 5분할로 하겠어. 그러면 수익이에요. 자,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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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줄이 다섯 개죠. 그럼 이거 그대로 가면 수익이에요. 모르면 이렇게 하셔야죠. 내가 어떻게 분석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여기서 제가 그려드린 거고요. 이제 여기서 한번 매수해서 수익이었는데 어씨 수익이 손실로 전환이 됐네. 그럼 또 여기서 매수하게 되는 거죠. 그럼 평단 여기 되겠죠. 그럼 여기까지 오지도 않잖아요. 그럼 그냥 아, 내 건가 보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수익을 또 크게 가져가죠. 여기 거의 상황 20%가 넘어가요. 저점이에요 거의. 그럼 17%를 벌었겠죠. 1,000만 원만 넣어서도 170만 원 그냥 번 거예요. 왜 안정적으로. 이렇게 분할 매수 하셔야 돼요. 모르시면 그냥 아니면 적어도 지금 이 자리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하락 구간에 내려왔었을 때 관심 종목에 넣어서 매수 타점 잡아보신다 하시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추매 라인이 아니라 저점에 추세선을 이렇게 살짝 그어보면은 이곳에 내려왔을 때부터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꼭 관심을 넣어두시고 금리 인상 이슈가 있었을 때 다시 한번 상승을 보일 테니까 그 전에 전주에 이렇게 내려왔었을 때 꼭 공략해 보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주은행 위에 계신 분들은 이 자리를 꼭 공략해 보셔야 되고요. 자, 이거 혹시 이 아래선이 굉장히 중요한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하실까 바로 지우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매매 방법이라도 이곳에도 적용하신다면 분명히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나는 정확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잘 모르겠다. 자, 이 종목에 대한 그 구간의 명확한 라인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전화번호 010-2242-5727로 제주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저희 매매 시나리오 무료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받아보셔서 참고해 주시면서 이 종목으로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큰 수익으로 즐거운 증시생활 되시기를 바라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내일도 영상 남겨드리겠습니다.